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.
시편 백이십칠 편 삼 절 말씀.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. 시편 백이십칠 편 삼 절 말씀.
시편 백이십칠 편 삼 절 말씀.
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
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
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.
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.
시편 백이십칠 편 삼 절 말씀.
시편 백이십칠 편 삼 절 말씀.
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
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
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.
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. 시편 백이십칠 편 삼 절 말씀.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.